할렐루야. 김광덕 목사와 함께하는 저녁 묵상, 오늘도 계속해서 토마스 왓슨의 경건을 열망하라, 경건을 열망하라 백사십일 번째, 오늘은 육 장 경건을 위한 권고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의 말씀입니다. 불경건한 상태의 비참함. 우리는 사람들이 불경건한 상태의 비참함에 대해 신중히 생각해보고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사람들은 소돔 같은 이 세상에서 달려나올 것입니다. 불경건한 자의 비참함은 다음에 아홉 가지로 나타납니다. 첫째는 불경건한 자는 죽은 상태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생명의 원천이신 그리스도께서 끊어진 사람은 분명 죽은 사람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말씀이죠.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없는 영혼은 죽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죽음이 그 결과로 드러납니다. 그것은 그들의 감각을 빼앗아 갑니다. 그래서 죄인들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없습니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에베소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이죠. 감각, 감각이 없는 자, 죽은 자지요. 그들의 도덕적 자산은 죽은 시체 위에 흩뿌려진 꽃, 꽃에 지나지 않습니다. 죽은 자를 파묻은 무덤이 지옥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불경건, 불경건한 사람의 비참함. 두 번째, 불경건한 자의 재물은 더럽습니다. 사악한 자에게는 쟁기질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것도 죄가 됩니다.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잠언 십오 장 팔 절 이십일 장 사 절 말씀이죠. 우물물이 탁하고 더러우면 양동이에 담아도 깨끗할 수 없습니다. 마음이 죄로 가득 차 있으면 그가 하는 일도 깨끗할 리 없습니다. 불경건한 자들이 곤경에 처하는 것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말씀을 무시하게 되고 모독하게 됩니다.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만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기도원에서 자주 부르는 복음성가 제가 주를 더 사랑하는가. 예수 믿는 건요, 어린아이가 자라서 장성한 예수 닮은 자가 되는까지 자라야 하는 거요. 자라지 않으면 물질과 하나님 두 가지 신이 있는데 생명과 선악과, 그 두 가지. 이게 산상보훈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인가 나오잖아요. 에, 하나님 섬긴다면서 돈을 더 사랑하는 사람은 돈, 종이떼기, 예? 화폐, 그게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의, 우리들의 믿음을 점검하고 나는 돈인가 예수인가, 돈인가 황금인가 하나님인가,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에, 우리는 예수님이 최고봉이고 예수가 생명이고 예수, 예수, 예수로 만족하고 그러죠. 그렇지 않으면 결정적인 순간에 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손에 있는 부귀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 이슬 같은 목숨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 사랑의 빛 잃어가면 주님 만날 수 없어. 헛된 영화 바라보면 사랑할 수도 없어. 잠시 머물 이 세상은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사랑하는 마음 금보다도 귀하다. 언제 다시 주 오실지 아는 이가 있는가. 신랑으로 오실 주님 맞을 준비되었는가. 기름 없는 등불 들면 주님 만날 수 없어. 재림 나팔 소리 나면 예비할 수도 없어. 잠시 머물 이 세상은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맞을 준비함이 금보다도 귀하다. 그렇습니다. 은혜 받으면 됩니다. 성령의 사랑. 찬송가 삼백이십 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통일찬송 삼백오십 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에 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 종일 아버지여 이제 가을비가 내리는데 열매를 알곡되게 하는 아버지여 비인 줄 믿습니다. 우리 영혼에도 우리의 마음에도 성령의 단비를 부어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밤도 주님 날개 안에 품어주시고 아버지여 경건을 열망하는 자 되어서 늘 성령 충만 은혜 가운데에서 아버지여 재물보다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그리고 영 안에 함께 계시는 우리 주님을 최고로 사랑하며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도 주님 날개 안에 품어주시고 꿈속에서도 주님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